여호와를 기억하게 하는 자, 그 약속을 믿음으로 받은 자, 너는 주님 앞에 나와 다 구하라. 온 세상 주님 알도록.
주님 영광 위에 사로잡힌 자여, 너는 쉬지 말고 주께 구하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듣도록 온 세상 주님 알도록.
이천십이 년 하나님께서 우리 팀원 모두에게 청년부 사십삼 팀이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모든 팀이 마찬가지겠지만 저희 팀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달려오고 있습니다. 요사이 팀을 통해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음성은 작정하고 바라고 구하면 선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다는 겁니다. 그것도 선명이요. 참 은혜이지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칠월 초 즈음하여 전도하여야 한다는 마음과 잃어버린 주님의 양떼 내 사랑을 사랑케, 사랑케 하는 마음을 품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들을 은혜의 성산으로 수련회에 갈 수 있게 모든 힘을 쏟아야겠다. 최선을 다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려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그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우리 팀을 통해 감당케 하시리라 믿었습니다.
그래서 수련회 전주 팔월 십일일 토요일 뉴송 예배를 총동원의 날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저희는 기도했습니다. 함께 말씀 보았습니다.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나누고 도모하고 또 말씀 보고 나누고 기도하였습니다. 마지막 주는 수련회 전체 기도회 후에 따로 팀이 모여 기도하였습니다. 평균 출석 인원이 이십오 명 전후하는 저희 팀은 삼십오 명을 작정하고 나아갔는데 하나님께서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사십삼 명의 영혼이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풍경이었습니다. 성령님께서 하신 일이기에 저희는 오롯이 감격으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수련회를 통하여서도 말씀과 찬양과 나눔으로 우리 팀원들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격과 은혜를 누렸습니다. 이 일을 도모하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세상에 예배보다 귀한 게 없는데 그 예배의 자리로 교회를 떠나 있거나 교회를 모르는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주님의 귀한 존전으로 나오게 하는 이 일이 얼마나 귀한가 하고요. 당회장 목사님께서 몇 주 전 말씀하시길 예배는 뒷맛이 좋다고 하셨습니다. 전도되어 오고 뉴송 예배에 떠나 있다가 오랜만에 온 지체들이 예배의 맛을 알고 주님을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길 우리 팀은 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름다운 영광 온 하늘이 말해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그날 사랑하는 주 다시 오시리. 영광 중에 주님 오시리. 영광 중에 주님 오시리.